그래! 뭐 확실한 집이야?
예, 맛집 해가지고 모시겠습니다, 형님.
야, 형이 성인군자 출신 아니야.
예, 형님.
형 8년 후에 선배 공자 형님이 만든 술 있어.
예. 형님, 한잔 하시면 안 돼. 건강하십시오, 형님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, 형님.
응. 내가 너랑 술 먹을 생각나는 건데 3년 선배 중에 진짜 친한 그 창환 형님이라고 계셔. 그 형님이랑 그 옛날에 번개반점에서 둘이 술을 먹는데 먹다가 이제 우리 4년 선배하고 7년 선배가 온 거야.
예. 예.
그 창환 형님이 옛날에 이 오른손을 그 집에서 작두질하다 잘린 거야. 진짜 그래가지고 그 형님이 이게 수동으로만 접어줘. 자동이 안 돼. 그래가지고 그 형님 항상 술 받을 때 하고 실례하겠습니다.
<laughs>
죄송합니다. 형님.
아, 억지로 어쩔 수 없이, 아니, 그 로보캅처럼.
아, 그러니까 받으면 이렇게 딱 받은 다음에 뭐하냐? 죄송합니다. 실례하겠습니다. 형님.
아, 평소에 어쩔 수 없이 형님들한테 가운데 손가락 올릴 수밖에 없는.
진짜로 우리 3년 선배 창환 형님 잘 계시죠 형님?
아, 아. 인절미랑 제대로 먹을게요. 인절미 탕수육입니다. 쫄깃한 맛이 씹히는 고기 맛?
그러니까 인절미에 고기가 박혀있는 그런 맛이지.
네, 네.
아, 왜냐면 굉장히 유명한 다른 중국집에서는 진짜 바르는 게 아니고 인절미에 고기를 넣어서 튀기는 데가 있어. 근데 여기 건 좀 다른 것 같아. 아, 나도 좀 먹자. 아.
자, 대파 송송, 깐풍기. 깐풍기가 닭이잖아요, 형님. 깐풍기 한번, 닭고기 한번 입어보겠습니다.
마랑에 살짝 있네.
살짝 있는데, 와, 나 현재까지 양장피 개 싫어요. 배가 진짜 많이, 배가 벌써 많은 부분 먹었어요.
밥만 넣으라니까.
형님, 게으르살 먹으니까 저 동생이 혼자 굽고 있지 않습니까, 형님?
아, 일하러 왔으면 일해야지 마.
야, 너 차 안 갖고 가자, 한잔 해라.
좀 이렇게 많이 따로.
건강하십시오, 형님.
에이, 네가 먹고 뒤질 것 같다.
찐으로 마시고 있습니다.
너는 탕수육은 부먹이냐 찍먹이냐?
탕수육이 형님, 저는 무조건 찍먹이죠. 부먹하는 사람들이랑 말을 안 합니다, 형님.
오징어.
왜, 형님?
아니다, 부먹은 부드러운 맛도 있지만 원래 우리나라에서 배달 시작하면서 따로 나가기 시작한 거야. 탕수육은 원래 복먹이야.
그게 뭐예요, 형님?
원래는 볶아서 나온다고 소스랑 같이. 근데 배달을 시작하면서 따로 간 거지. 시간 찍어 먹는 건 탕수육이 아니야.
아니, 저는 개인적으로 왜 찍먹이냐면, 탕수육 같은 경우는 고기가 바삭하잖아요. 바삭한데 뭐 그 바삭함을 온전히 느끼고 싶은 거야. 그냥 소스는 거들 뿐?
그건 네가 못하는 집에서 먹어서 그래. 잘하는 집은 뿌려놔도 바삭함 살아있지.
아, 진짜 형님?
너 뭐 못 먹어봤어? 연복이 형네 거?
거기 갈 수 없잖아.
나도 안 먹어봤어.
아, 양장피 진짜 개맛있다.
이런 거 버섯 같은 거 좀 먹어라 엄마. 아니 근데 뭉게는 지금도 양장집 맛있으니까 이거만 골라 처먹잖아요. 얘는 진짜 대단한 게 뭐냐면 우리 비삼 촬영장에서도 한 번에 막 20명 밥 먹을 때 있어요. 바쁘니까 그때는 순댓국 통일하자 그러면 꼭 혼자서 저는 설렁탕 하겠습니다. 어떻게 난 진짜 그런 거 잘 못하겠거든?
형님, MZ 시대 아니에요, 형님? 아, 내 의견을, 내 의사를 정확하게 표현하는 게 더 가식적이지 않고 솔직한 거죠, 형님. 저 투명한 사람입니다, 형님.
아니 근데 다 같이 밥 먹고 통일해서 빨리 먹고 일어나면 되는데 지 혼자서 저는 설렁탕 먹겠습니다 하고.
아, 설렁탕 값은 했잖아요, 형님.
아니 너는 깍두기 정도 값 했어.
아니에요, 형님? 아, 진짜 너무 아쉽다, 형님. 네.
너 코카콜라 입술 안 붙이고 해봐.
입술 안 붙이고 코카콜라요?
안 붙이고 해.
코카콜라.
그냥 해도 안 붙어 코카콜라.
형도 해보세요.
코카콜라.
입술 안 붙이고. 아니, 이게 이렇게 하잖아.
코카콜라. 코카콜라.
<laughs> 어디 아프세요, 형님? 항상 받는 질문이지만 비열한 삼거리가 대한민국 4대 누아르잖아요.
3대 노아르지.
친구도 또 좋아하죠.
장군의 아들, 친구, 비열한 삼거리.
야인시대. 안 재보 나서 야인시대.
야인시대는 장군의 아들보다 작살 나는 거지. 장군의 아들이 원래 찐이야.
아니, 시청률이 훨씬 높죠. 그건 실딱다리고 장군의 아들은
너 장군의 아들 봤어? 아, 보고 얘기해.
모르죠. 그분 아니에요?
김두한,
아니, 그 역할, 김두한 역할 하시는 분.
박상민 형.
아, 박상민 형님.
너 진짜 어리구나.
장군의 아들이 몇 년도 건데요?
장군의 아들이 나 7살 때인가? 한 30 몇 년 됐지.
아, 모르지, 나는. 비열한 삼거리가 오해가 많이 받는 게 출연진이 전부 이제 전직 건달이냐 이런 분들이 많아요. 실제 건달 생활 하셨나요?
아니요, 저는 깡패 생활은 했다고 할 수가 없죠. 되게 어릴 때, 10대 때 따라다니고 뭐 그런 거죠.
그냥 같이 놀았는데 그 사람도 깡패였다.
그쵸?
같이 어울렸는데 동네 형들이었는데.
예. 그리고 나서 20살 때 숙소 들어갔을 때는 설거지를 못 한다고 구박을 존나 받고 개똥만 치우고 구두 닦기 3개월 하다 나왔어요.
아니 근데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중국 음식하고 왠지 건달들하고 관련이 많을 것 같아요. 있나요?
다른 동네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우리 동네 정서는 깡패들이 중국집 꼴방에서 술 처먹는 걸 좋아했어요. 그리고 중국집은 되게 가성비 좋은 게 뭐냐면, 야, 짬뽕 국물 하나면 소주 이것도 3병 먹고 간짜장 하나도 소주 3병을 먹어, 양파로. 돈 없을 때 그게 짱이지. 우리 어렸을 때 국일반점 간짜장 4,000원, 소주가 1,500원이었어요.
지금도 있어요? 국일 반점?
아직도 있어, 정선에. 그러면 7,000원이면 소주 2병에 안주 먹는 거야.
있네 여기.
국일반점. 국일반점 가잖아.
찐으로 있습니다.
용맹이 형 이름 달아놔. 짬뽕 국물 하나 서비스 나온다. 진짜로.
근데 여기는 외상 안 냅니다 형님. 이거 다 계산하고 가셔야 돼요.
깡패가 돈을 왜 내?
먹을 수 있을 만큼 살짝 해요.
아니 나는 카메라 켜져 있으면 깡패니까 안 내.
카메라 꺼지면 뭔데요? 라이언 긱스?
술이 좀 샜어요.
고량주 조금 먹고.
아, 술이 좀 샜어요. 지금 앞이 잘 안 보여요. 예.
여기 흡연 돼요 여기?
뭘 물어봐.
담배 하나 피우세요.
야, 재떨이 하나 가져와라.
<laughs>
재떨이 가져와, 재떨이.
아 실제로 못 그러잖아요.
아, 형이 엄마 뭐 양자라고 안 주는 거야?
양재동 저 아는 깡패 형에서 깡패 불러요?
몇 살인데?
52살이요. 아 형보다 후배인가요?
50이면 나보다 1년 밑이네.
아니 형 진짜 나이 몇 살이에요? 왜냐면은
<laughs>
58년 개띠라는 얘기가 많아요.
50은 넘으셨죠 올해?
저는 방송 나이 아시잖아요. 방송 나이 93년.
형님이 93년이면 말이 안 되잖아.
너 방송 나이 98 아니야?
98이죠.
나 방송 나이 93.
비열한 삼거리 지금 2 열심히 우리 찍고 있잖아요. 19화? 29화 가고 있는데 요즘에 또 우리 아케보노, 호도보노 아케보노가 또 형님이랑 또 꿀 같은 케미를 보여주면서 저도 우결 보는 것 같아요. 우결을.
아니 진짜 요새 댓글이나 방송할 때나 번호 얘기가 존나 많아요.
네. 네. 네.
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착하고 괜찮은 친구예요.
또 확실하고
근데 뭐 제 허리를 분질렀다고 하는데 제 허리는 아직 말끔하고요. 근데 많이 저랑 엮으시려고들 하는데 아니야, 그 친구가 싫은 게 아니에요.
러브라인이 있다고 하시던데
그 친구가 싫은 게 아니고 다만 그 친구가 제 스타일이 아닐 뿐.
그 친구도 형이 자기 스타일 아닐 거예요. 솔직하게.
사실은 연락처를 달라고 했는데 제가 안 줬어요. 저는 원래 이제 같이 일하는 사람들하고는 사석에서 전혀 안 만나거든요. 그건 진짜 싫어해요.
저랑 엊그저께 소주 드셨잖아요.
그러니까 여자는 누가 와도 지금까지 나한테 같이 일하는 여자들 연락처 달라고 4명 정도가 했는데 아무도 안 줬어.
아, 여자라고는. 아, 약간 펜스룰 같은 거네요, 형들의. 빨리 드세요, 형님. 드시죠.
걸렸어?
어쨌든 비열한 삼거리 너무 그 시즌 1에 못지않게 2도 지금 굉장히 성행 중인데 비결이 뭔 것 같나요?
저는 개인적으로 기획이 정말 좋다고 생각해요.
아, 형인이 형 역할이 8알이죠 사실.
그렇죠.
네, 좋은 형이에요 진짜.
근데 중요한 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만약에 그렇게 촬영장 분위기가 느슨하고 하면 긴장을 안 하게 되잖아요.
엄하게 하는 만큼 잘 나오기 때문에 작품이.
긴장을 안 하고 틀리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기 때문에 그만큼 연습을 해서 나는 더 잘 되는 것 같아요.
근데 김형인 형님도 카페 생활 30년 했다고 소문이 있던데.
32년 588 종점파 대장. 내가 봤을 때는 조만간 수계로 징역 가요.
우리 정신도 깰 겸 우리 한 마리 애들이 여기서 한번 맞췄던 한 맞추는 거 있잖아요, 오프닝 할 때. 빠빠빠라바라밥 빠빠빠라바라밥 술도 깰 겸 시작.
빠빠빠라바라밥 빠빠빠라바라밥 응.
빠빠빠라바라밥 헤이 빠빠빠라바라밥 헤이 빠빠빠라바라밥 헤이 빠라빠빠빠라밥.
빠빠빠라바라밥 헤이 빠빠빠라바라 헤이 빠빠빠라바라 헤이 빠빠빠빠빠빠. 어우 어우.
아, 좋아요. 너무 좋았어. 비열한 삼거리 관련해서 토크하고 있었는데
요새는 뭐 힘든 건 없지. 옛날에 두 번 짰잖아 촬영하다가.
그런 뭐 갈등이 좀 있었죠. 네.
근데 나는 그게 진짜 대단하다고 봐. 왜냐면 나 같은 경우는 그런 상황이면 내가 잘하고 있나 못하고 있나 이런 생각하고 눈물 나는 게 아니라 나는 진짜 아, 이 상황만 빨리 모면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거든. 진짜 얘는 내가 뭐가 잘못됐나 생각하면서 울더라고요. 진짜 난 깜짝 놀랐어.
그건 원래 제 역할과 제 직업의 직업정신이 좀 진지한 사람이라서, 진심인 사람이라.
또 선덕역에서 여자친구 때문에도 울더만.
그게 뭔 소리냐니까요. 아니 아니 중국어로 깜빡이.
안다리마스. 아 근데 나는 왜 이렇게 많이 따라주는 거야 술을.
아, 오늘 뭉게 먹어준 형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계산까지 마무리 해주세요.
응. 아니 잠깐만. 아 술 너무 올라.
아, 형님, 박영규예요, 형님. 형님, 형님, 저 최주봉이에요. 그냥 갑니다, 형님. 형님, 저 최주봉이라고 했어요. 그냥 가요. 형님! 아, 예, 알겠어요. 제가 낼게요. 제가 낼게요. <laughs> 바쁘신데 강제동까지 귀한 발걸음 해주셔가지고 감사하고요, 형님.
얼마나 됐겠어요?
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 맛있었죠?
굉장히 맛있었어요.
다음 편도 꼭 나와주시고요. 자, 지금까지 뭉게 먹어주는 형, 형이야!
형이야.